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출입문 비상 손잡이는 화재 등 비상 상황에서만 사용하여
귀걸이 좀 예쁜 것 같아. 귀걸이 자랑 좀 해주세요.
귀걸이 자랑해줄게요.
어디서 샀나요?
강남역 지하상가에서.
<laughs> 잘 어울리는데?
진짜? 근데 이 귀걸이 처음 껴봐.
그러니까.
구독해주세요. 백수입니다. 어, 시은이가 왔어.
우리 지금 브이로그 찍잖아. 어? 얘 유튜브 하는 거 알아?
아, 이곳은 저희의 추억이 깃든 수달이고요. 근데 우리 그때 이잔인가? 수달인가? 언제 한 번?
아, 맞아, 맞아. 이 년, 이 년이 넘었어, 그게.
맞아, 맞아. 아, 진짜?
맞아, 세월이 이 년 전에 여름이잖아.
그게 아, 맞네. 스무 살에 폐기하네. 그럴 수 있지.
진짜 숨기고 싶다, 나.
저는 매화수를 싫어해요.
과자를 아 그래.
피자가 왔어요.
저희 핀자가 나왔어요. 핑크 <laughs> 해드릴게요.
이거 몇 도야? 짠을 할까요? 짠.
음,
음, 어, 맛있다.
너무 맛있는데? 그치? 오랜만에 마시니까 진짜 맛있어.
짠. 안녕. 저기 뭐 하고 있나요, 저희?
저희는 지금 포토이즘에 가서 땡얼 레코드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생활 네컷. 이 말만 몇 번째야.
<laughs> 거짓말 안 하고 네 번쯤 <laughs> 얘기한 것 같은데요.
생활 네컷.
자, 저희는 지금 뭘 하러 가고 있죠?
생활 네컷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
맞아요. 저희가 오랜만에 수다를 마시고 포토이즘에 왔어요.
좋아요.
그러면 여러분, 안녕. 안녕.
안녕.
안녕.